어디서 그런 태도를 계속해요. 제가 처음에 이렇게 하지 말자고 부탁까지 드렸잖아요.
어디서 그런 태도라니요?
여기는 정당인이 아니고 국무위원이시니까 그 본부에 맞는 태도로 그렇게 질의응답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부탁 말씀 먼저 드리고요. 세금 도둑 잡아라라는 시민단체 아시죠?
아, 주로, 주로 민주당과 발맞, 발맞춰서 일하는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아니 그렇게 정치적인 언어를 쓰지 마시라고 하니까 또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니요, 팩트를 말하는 거예요. 예. 의원님은 질문하시고 제가 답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질문했어요?
답은 제가 드리는 거고요. 질문은 의원님이 하시는 거죠.
내가 질문하지 않았는데 답했잖아요, 지금. 그러지 말자고 지금 내 얘기를 막 했는데 바로 그렇게 하세요.
자, 저는 제 방식대로 답을 할 테니까요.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방식대로가 아니고 제 질문에 답을 해주시라고요.
질문을 제대로 해주시면 제가 답, 답을 하겠습니다.
총리님, 십칠 년 상반기 특활비 칠십사억 내역이 통째로 빠졌다고 지금 문제제기 되잖아요.
보안성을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위원님, 십칠 년은 문재인 정부 때 얘기입니다. 게다가 그때 감찰에서 이미 감찰 여러 차례 감찰에 나온 다음에 그건 제도 개선으로 넘어간 문제거든요.
아니, 문재인 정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그게 빠졌는데. 자, 됐고요.
그 돈 문제가 아니죠.
특활비 집행자료.
그 문제를 계속 물어보시면
아니, 제가 그거 묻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왜 자꾸 방해하세요?
질문하십시오.
장관님, 한동훈 장관님, 제 질문에 답을 하시라니까요.
예. 예.
자기 얘기하지 말고.
제가 지금 정확하게 답을 드리고 있어요.
아, 참. 장관님, 제 질문에 답을 해주시라고요.
예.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하지 않은 것만 계속 답하잖아요.
위원님이 원하는 답만 드릴 수는 없죠. 그러면 지금
제가 묻는 것을 답을 해줘야 국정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법무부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예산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 확인할 거 아니에요.
위원님이 말씀하신 취지는 이미 여러 가지로 법사위에서 나온 이야기거든요. 그럼 위원님이 뭘 물어보실지 제가 알고 있어요. 예.